저거를?
저거를 고정했을 때 문이 열고서
어, 어,
저거를 이렇게 여기 있는 이걸 뺐지.
응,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출입문에 고정해.
어,
그리고서
어.
하는 그리고서 나가는 거야.
아, 아, 그럼 저기 사다리도 있고, 왼쪽에는 휠체어 고정하는 벨트도 있어. 와, 그 두 가지가 있는 거네.
휠체어가 안 움직이게 고정을 하는.
음,
휠체어 움직이면은 다시 꺼낼 수 있으면 여기 종이 쓰레기가
그런 것도 있고.
왜 여기 종이 쓰레기가 있냐고.
어디에?
여기.
누가 지지 버렸지?
이리 와봐.
지지.
끼끼.
어, 저거 아까 전 처음 본다. 휠체어 고정 벨트함. 그리고 사다리.